추워. 이제야 따뜻하네. 안녕하세요. 리리앤코 빅사이즈 모델 소희예요. 이제 리리앤코의 해외 촬영을 다녀오면 제가 그대로 빅사이즈 핏을 보여드리는데요. 이번에도 빠짐없이 삿포로 편을 준비했어요. 그럼 제가 한 벌 한 벌 보여드릴게요. Let's go! 혹시 빅사이즈 피팅감을 몰라서 망설여지시는 분들 이 영상 보고 해결됐으면 좋겠어요. 지금부터 한 벌 한 벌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착장은 스키니 블랙진에 부츠를 신고 아우터로 체크 패턴이 은은하게 들어간 숏 재킷으로 all black 코디를 보여드렸어요. 직접 빅 사이즈로 피팅해보니까 우선 날씬해 보이고 크롭으로 떨어져서 상체는 짧게 하체는 길어 보이는 효과로 완전 비율 사기캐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입고 데이트도 물론 출근할 때도 따뜻하게 입기 좋아서 추천드려요. 역시 슬림한 효과를 내기에는 all black이 최고이긴 하지. 두 번째 착장으로 입어봤는데 S 사이즈와 빅 사이즈 별로 차이 없지 않나요? 모델이 스몰 사이즈라 입어서 이쁠 거야 이런 생각보다 내가 덩치는 있지만 커버 체형을 확실히 해주고 거울을 보면 평소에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된 나를 보고 자존감도 올라가고 코디하는 재미도 느끼고 두 마리 토끼를 잡는 느낌이지 않을까 싶어요. 저만 그런가요? 전 옷 예쁘게 스타일링했을 때 대충 입었을 때랑 자존감이 다르더라고요. 아참! 그리고 평소에 데이트를 하거나 소개팅, 짱남이랑 만날 일이 있다 싶을 땐 이렇게 코디 추천드리니까 한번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 착장이에요. 코트 같은 롱 패딩을 입어봤는데 리리앤코는 확실히 여성스러움을 강조하는 컨셉이 뚜렷하다 보니까 feminine한 느낌의 롱 패딩을 잘 뽑아내는 것 같아요. 입어보고 느낀 건 벨트로 허리선을 보여줘서 짜리몽땅해 보이는 게 아니라 하체가 길어 보이게 만들어주고 실루엣 자체가 고급스러움이 묻어나더라고요. 여성스러운 이미지에 all black 코디로 시크해 보이는데 이런 룩은 놀러갈 때도 좋지만 출근룩으로 딱 좋을 것 같아서 추천드려요. 누가 패딩은 패션템이 아니라 보온성 아이템이라 그랬지? 막상 입어보니까 패딩으로도 여자 여자해 보일 수 있구나 생각이 제일 먼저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패딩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입고 더빙하고 있거든요? 심지어 히터도 끈 상태인데 이거 땀복인가? 싶을 정도로 완전 더워. 그리고 고급스러워 보이면서도 라인도 아주 잘 살려주기 때문에 주변에서 절대로 내가 통통함을 느끼지 못할 듯. 겨울 아이템이 많지만 엄청 추운 한겨울일 땐 패딩만 한 게 없는데 feminine해 보이면서도 따뜻한 패딩을 완전 추천드려요. 다섯 번째 착장이에요. 완전 미니멀 그 자체 tone on tone 코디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 착장 따라 입어봤는데 인상이 부드러워지고 엄청 사랑스럽다고 해야 되나? 귀염귀염해 보이는 것 같아요. 스몰 사이즈도 예쁘지만 빅 사이즈도 만만치 않게 핏감이 좋아 보이고 엄청 따뜻하면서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내기 좋은 스타일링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입고 데이트나 출근, 캠퍼스, 동네 카페, 그냥 TPO 상관없이 어디든 잘 어울리니까 편하게 입는 걸 추천드려요. 방금 보여드린 코디와 비슷한 미니멀한 느낌의 코디에서 연하게 들어간 핑크 컬러를 넣은 아우터로 조금 더 센스 있어 보이는 코디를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겨울답게 어그부츠에 코듀로이 팬츠를 같이 코디해주고 기마개로 포인트를 줘서 겨울에만 코디할 수 있는 스타일링인데요. 한철 코디답게 겨울에 한 번쯤 이렇게 입고 사진 찍게 되면 배경빨이 아니라 우리 리리 여러분 빨로 사진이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 진짜 코디 너무 마음에 든다. 완전 찐! 리리앤코 빅사이즈를 많이 입어봤지만 빅사이즈라고 대충 사이즈만 늘린 게 아니라 핏감까지 생각해서 만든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캐주얼 룩으로 평소 편안하게 입기 좋은 룩으로 한번 입어봤어요. 막상 입어보니까 푹신푹신 따뜻하면서 거울 속 내 모습이 예쁘길래 밖에 나가서 놀고 싶어지더라고요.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볼 때 마치 대충 나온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이쁘지? 대충 입어도 이쁘게 입을 줄 아는 여자구나 생각을 하게 해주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엄청 편한 건 기본이고 커버 체형을 말해 뭐해. 군살 다 가려주는 게 완전 good! 그리고 확실히 캐주얼 룩답게 아무 때나 자주 찾게 될 것 같은데 하나쯤 소장가치 충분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어떠신가요? 나 옷 살 게 나 너무 많은데 어떡하지? <laughs> 여덟 번째 착장이에요. 저도 처음에 보고 이게 나한테 맞을까? 어울릴까? 더 통통해 보이지 않을까 했는데 입고 거울을 봤는데 이런 니트가 나한테도 이런 핏이 나오구나 감탄의 박수를 쳤어요. 어느 부분이 컴플렉스인지 상의 하의 전체 꼼꼼히 고민하고 만든 티가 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영상 속에 제가 어때 보이나요? 이렇게 입고 출근하기도 좋고 학교 가기도 좋고 여행 가기도 좋고 무난하면서 호불호 적은 코디라 어떻게 입을지 모를 땐 그냥 이렇게 입는 걸 추천드려요.
아홉 번째 착장은요, 나도 저런 코디 소화할 수 있을까? 하면서 입어본 요즘 핫한 패딩에 컬러감을 넣은 유니크한 느낌의 코디예요. 비슷한 디자인의 패딩들만 있어서 패딩으로 개성을 살리기 힘든 시절이 있었는데 요즘은 엄청 다양한 패딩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이제 패딩도 패션템으로 입는 시대가 와서 꾸미고 싶을 땐 추워 죽어도 코트였다면 이제는 굳이 안 춥고 따뜻한 패딩으로 이쁘게 입을 수 있는 게 너무 좋네요. 나는 뭔가 simple is best보다는 남들과는 조금 다른 패션을 원하시는 분들, 이런 코디 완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10번째 착장이에요. 정말 조신해 보이고 청순해 보이는 그런 스타일링인데요. 마치 나도 조신조신 하면서 여성스러우면서 청순해 보이는 그런 이미지를 갖고 싶었는데 딱 옷으로 그런 이미지를 만들어주시더라고요. 항상 편하게만 입다가 이렇게 입고 나가면 한 번에 이미지 세탁 가능. 꿀팁인데 내가 잘해보고 싶은 남사친이 있다. 갑자기 이렇게 만나고 나타나면 나도 청순한 여자다 보여주면서 친구로만 생각했던 남자도 나를 여자로 보지 않을까 생각을 한번 해봐요. <laughs> 이렇게 삿포로에서 촬영한 룩들을 빅사이즈 피팅으로 보여드렸는데요. 우리 리리 여러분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안녕!